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올 한 해 동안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주께서 우리의 삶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여호와를 의지하며 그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을 것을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을 의뢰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 물가에 심긴 나무와 똑같아서 그 뿌리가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여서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삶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로 가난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할렐루야, 그 사람은 함께 복을 받아서 모든 것이 막 충만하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한다, 의뢰한다는 말은요, 바타으란 말인데 이 말의 뜻이 뭔가 하면 믿다, 믿다, 신뢰하다, 의지하다, 안심하다, 안전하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의지하면 우리는 그분의 능력을 따라서, 그분의 보호하심을 따라서, 그분의 권능을 따라서 그분께서 우리 삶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보호해 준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안심한다, 안전한다. 하나님을 믿는 게 의지하는 거예요. 그분을 신뢰하는 게 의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분을 신뢰해야 돼요. 할렐루야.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하나님을 믿으면, 그분을 신뢰하면 그 사람은 풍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 사람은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입이 청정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풍족함을 얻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삶이 풍족해지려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 내 삶이 풍족해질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풍족하다 이 말은요, 다센 그런 말, 이 말은 뜻은 뭔가 하면 살찌다, 기름지다. 살찐 걸 풍족하다 그랬어요. 기름진 걸 풍족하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살찌게 하시며 풍성케 하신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삶을 기름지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삶이 풍족해지려면 그분을 의지해야 돼요. 올 한 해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 삶이 풍족해지려면 그분을 의뢰해야 됩니다. 전적으로 그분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뢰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환경과 사람들 가운데서 가난이 없고 빈곤이 없는 그런 삶을 보장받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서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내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와서 내가 하나님을 막 의지하게 되면요, 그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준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실 때 무엇이 먼저 오냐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먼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분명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내 삶이 풍족해지려면 내게 오는 역사가 뭔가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내 삶은 풍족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은 말씀하실 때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잘 주의해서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곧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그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듣지 마시고 말씀을 잘 주의해서 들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내게 어떤 걸 말씀하시나, 그 말씀을 주의해 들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삶을 풍족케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서 여호와여 그 재산을 풍족케 하시고 그 손의 일을 받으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듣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재산을 풍족하게 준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재산을 풍족하게 준대요. 그리고 그 사람이 행하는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서 받으신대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재산을 하나님께서 풍족케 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드려야 돼요. 그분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의지하고 그 말씀을 주의해서 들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재산을 풍족하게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손의 일들을 그분이 다 열납하시고 받으신다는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십구 절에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환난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게 되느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 전적으로 의뢰하는 사람, 그 사람은 환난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 말씀대로 행해야 돼요. 보세요. 요셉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니까 환난 때 칠 년 육 년에 요셉은 풍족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기근에 있었지만 요셉은 충만했잖아요, 여러분. 할렐루야. 사르밧 과부 역시도 다른 사람들은 다 기근에 있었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니까 그 집에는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기름이 멈추지 아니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분을 의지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돼요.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에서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을 한대요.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의인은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분을 의뢰하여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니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하고 왕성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뿌리를 딱 박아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나의 축복자다. 나의 배경이다. 나의 힘이다. 나의 능력이다. 여호와의 집에다가 나를 딱 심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께서 책임을 지시고 그분이 보장을 하시고 그분이 이끌어 주시고 그분이 도와주시고 그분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면, 그분을 의뢰하면 늙었다고 소득이 줄어들거나 늙었다고 해서 뭐 물질이 없거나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늙어도 결실한다는 거 아닙니까? 진액이 풍족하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자꾸 그런 나이를 따지고 그런 환경을 따지고 조건을 따지고 자꾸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환경이나 조건이나 나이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또 반대로 나이가 어리다고 하여서 뭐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런 걸 다 초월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걸 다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소년이었지만, 군대도 안 간 소년이었지만, 지원병이었지만 골리앗을 한 방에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을 해요, 여러분. 그런 조건이나 환경이나 이걸 뛰어넘는 것이 믿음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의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의뢰할 수 있는 믿음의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달려가리라. 나는 하나님만 믿고 행하리라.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십오 절 말씀에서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빈민을 만족케 하리로라 그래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에 식료품을 풍족해 준대요. 그리고 양식으로 가난한 자들을 다 만족해 준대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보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을 달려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어려움도 다 돌파해버린다 그 얘기예요. 다 돌파할 수 있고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 보세요. 어떤 어려움도 다 돌파할 수 있어요. 다 그 뛰어넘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요, 어떤 어려운 문제를 극복하게 만들고 뛰어넘게 만들고 해결할 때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도 다 돌파해요. 다 뛰어넘어갑니다, 여러분. 올해 하나님을 의지하면 돼요. 의뢰하면 됩니다. 다 뛰어넘을 수 있어요. 전부 다 돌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봐보시죠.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삼 절 가면요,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다니엘이 나라가 멸망을 당해서 포로로 끌려갔지 않습니까? 가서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과 은혜를 입어서 그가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그가 변함없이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까? 이방 나라에 가서 다니엘이 승승장구하고 왕이 그를 인정하니까 다니엘을 죽이려고 많은 사람들이 모함을 했어요. 무려 두 명의 총리와 백이십 명의 방백이 다니엘을 이제 죽이려고 모함을 하는데 그를 죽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날마다 하는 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아, 저것을 걸면 죽일 수 있겠다. 그래서 왕을 가서 꼬드겨 가지고 왕 위에 어떤 신에게든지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는 어명을 내리게 만들어서 왕의 어인을 찍어버렸어요. 왕의 어인은요, 한 번 찍히면 왕 자신도 이걸 바꿀 수가 없어요.
그것을 다니엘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변함없이 날마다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향한 창을 열어놓고 기도합니다. 묵상 기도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창을 열어놓고 다 들을 수 있도록 날마다 변함없이 기도한 거예요. 그랬다가 그가 사자굴에 던짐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하나님을 의뢰하면요, 어떤 것도 다 돌파할 수 있어요. 다 뛰어넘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뢰하면요, 어떤 문제도 다 해결받을 수 있어요. 문제를 해결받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고 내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뢰하면 돼요. 내 생각에 백 퍼센트 불가능한 게 보여도 하나님을 의뢰하면 해결받아요. 열어줘요. 풀어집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은 사람들은요, 전부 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그들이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이 아니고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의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했고 그들을 도와줬던 거예요. 또 한번 봐보시죠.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 가면요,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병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다가 평소보다 칠 배나 뜨거운 불 속에 던짐을 당해버렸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보니까 불 속에 지금 세 사람을 던졌는데 네 사람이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 불 속에 다니는데 멀쩡한 거예요. 그 불 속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나왔어요. 그때 그들을 불 속에 던져버렸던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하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사 하나님을 의뢰하고, 할렐루야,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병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우상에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을 의뢰하면요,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뢰하면요, 사람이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람이 하나님 믿을 때 사람의 계산으로 믿으면, 사람의 이치로 믿으면, 사람의 판단으로 믿으면 그만큼밖에 하나님께서 일할 수 없어요. 자기 경험의 지식으로 믿으면 그만큼밖에 일하지 않습니다. 자기 아는 지식을 가지고 믿으면 그 지식 안에서만 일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으면 말씀대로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뢰해야 돼요. 의뢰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기 시작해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부터 칠 절 상반절 말씀까지 보면요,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의지하였는데 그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에 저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히스기야 왕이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했는지 그의 전후의 유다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다 형통케 주었대요. 하나님만 의지하면 여러분 다 형통해져요. 무엇을 하든지 다 형통해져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드려야 돼요. 불같은 은혜가 들어와서 내가 진짜 한번 의지하리라. 되는가 안 되는가 한번 해보자. 하나님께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내게 역사하실 것이다. 나를 축복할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뢰하리라. 할렐루야. 보세요. 다니엘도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사자굴에서 살아나오잖아요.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을 의뢰했잖아요, 지금. 그러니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의지했는지 그의 전후 유다 왕 중에 그런 자가 없었다. 그러니 그가 행한 모든 범사가 형통하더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하나님을 의뢰하니까 불 속에서 살아나오잖아요.
성경이 말씀하시면 믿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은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해서 적군에 달리고 성벽도 뛰어넘는 그런 능력자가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안 된다 해도 여러분들은 뛰어넘어야 돼요. 그거. 못한다 그러면 뛰어넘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안 된다 그럴 때 거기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못한다 그럴 때 그 말 듣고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의뢰하니 이거 뛰어넘을 수 있다. 나 이거 돌파할 수 있다. 그렇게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사 편 오 절 말씀에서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믿음으로 예배하고 여호와를 의뢰해라 그 얘기예요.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사 절 말씀에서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지금만 그분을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의뢰해라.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중반절은 증거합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자기 의뢰하지 않고 자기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뢰하는, 하나님만 붙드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서 올 한 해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가진 조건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로 사라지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